순서를 잡으면 무엇은 보라색은 일 번. 다음에 이다 이 번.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 삼 번. 그래서의 접속사 사 번. 그 다음에 이 섬은 인데 여기서 이 섬이 아니라 그 섬이라고 돼 있었어요. 그래서 그 섬은이 네 번, 다섯 번째. 그 다음에 이에요. 여섯 번째. 딱 완벽한 만 쓸 겁니다. 딱 완벽한 일곱 번째. 그 다음에 저에게가 여덟 번째. 이렇게 해야 그 본문에 맞는 내용으로 영작이 가능해서 이렇게 고치는 거예요. 보라색은 이렇기 때문에 purple. 다음 이다. Is. purple 삼인칭 단수니까 is 썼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이라고 했으니까 요거는 너무 많이 했죠. My favorite color 하면 되죠. 다음 그래서에 해당하는 so 쓰면 되고요. 어, 그 섬은 이렇게 때문에 the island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이에요라고 했으니까 이거 the island 삼인칭 단수니까 이것도 is 써야 되고요. 딱 완벽한이라고 했기 때문에 just perfect 이렇게 쓰면 딱 완벽한이고 이 perfect 뒤에 어울리는 전치사가 for이거든요. 그래서 나에게라고 할 때 for me라고 씁니다. to가 아니라 for이 오는데 누구 때문에? perfect 때문에 for이 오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purple is my favorite color, so the island is just perfect for me 라고 해서 보라색은 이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 그래서 그 섬은 어, 딱 맞다, 딱 완벽하다, 나에게 이렇게 되는 거죠.